내가 그렇게 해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갑자기 내 친구를 통해서 교회에 한 걸음 그를 디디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어난 일들은 계속 하나님은 저는 부인했어요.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결국은 만나는 과정에 제일 먼저 일어난 것이 믿음이 아니야 인정이었다는 거예요. 아, 창조주 하나님이었군요. 제가 그 하나님을 알게 되었군요. 그래서 제가 믿게 되었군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을 먼저 인정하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고 인정하고 믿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만 믿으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으라. 그렇게 하면서 종교가 분리됐어요. 그렇지만은 그 두 가지를 다 알고 믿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은요, 이 통해서 우리에게 질, 질문을 하도록 하고 때로는 질문을 역으로 질문하세요. 너 이거 아니? 그래서 이 기독교의 요셉이 꿈을 꿨지 않습니까? 요셉을 꿈을 꿨. 그래서 저는 이 교회를 다니면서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잠을 잘 때마다 항상 꿈을 꿨어요. 제가 교회를 오기 전에는 꿈을 꾸지 않았습니다. 꿈을 꾸면 야, 애들같이 꿈을 꿔? 그 애들이니까 애들이나 꿈을 꾸는 거야. 야, 어른이 무슨 꿈을 꾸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꿈을 꾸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일 년에 꿈을 한 번, 두 번 꾸는 거지 매일같이 꿈을 꿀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매일같이 꿈을 꾸는 거예요. 제가 좋은 꿈이든 나쁜 꿈이든 상관없이 매일같이 꿈을 꾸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꿈으로 얘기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자면서 하나 꿈을 꾸지 않는다 그러면 한번 하나님께 얘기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눈 떠 있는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못 만나는데 자면서도 하나님을 왜 못 만날까요? 좀 만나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만나는, 만나는 거는 다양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부분은 네, 다양합니다. 우리가 이제 제일 쉽게 만날 수 있는 거는 찬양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요. 찬양을 통해서 그냥 한 곡, 두 곡도 부를 때도 이렇게 오지만 한 시간을 보통 선교대회 때 보면은 한 시간을 찬양을 계속 인도를 해요. 그 한 곡, 한 곡, 한 곡이 갈 때마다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나와 소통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떤 교회는 찬송을 한 시간, 두 시간을 시작하고 예배를 들어가기도 하고요. 선교대회에서도 찬양, 찬양을 한 시간, 두 시간을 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하나님을 느끼는 이 시간 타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빨리 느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한 시간이 지나고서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 박 사 일 지나고서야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통해서 한 시간의 시간을 통해서 찬양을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찬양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손을 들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할렐루야 하나님이라고 자기가 손을 들게 됩니다. 어떤 의식을 가지고 손을 들어서 해서 손을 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느끼고 만날 때 손을 들게 됩니다. 내 마음은 세상에서 돌다가 내가 돈 벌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이 완악한 마음을 세상에서 가두고 있다가 이 교회에 왔을 때 그 마음을 갑자기 보따리처럼 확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한 시간의 설교를 가지고 확 내려놓고 다시 세상으로 가기에 세상으로 가려면 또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그러면은 한 시간 동안에 이 마음을 풀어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 완악한 그 세상에서 그 완악한 사람들 와서는 풀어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의 한 시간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도록 풀어줘야 돼요. 소위 무장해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손에, 그들 입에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 계시군요. 지금 하나님이 있, 있으십니다라는 그들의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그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모든 것이 내 말씀이 됩니다. 저는 예배 중에 메모를 가끔씩 합니다. 예수님, 목사님의 말씀을 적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의 말씀을 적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예배 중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목사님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계속 되새기며 되새깁니다. 그러면 목사님을 통해서 나한테 저 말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도 있고 또는 그 다른 말씀으로 이해를 해주시는 부분도 있어요. 오늘은 하나 예수님께서 저한테 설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동성애, 암, 이 부분, 이 부분을 적어, 적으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거를 적으셔야 하는가 라고 할 때, 아, 제가 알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아브라함을 저는 얘기를 할 때 목사님이 오늘 첫 마디가 아브라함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브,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될 때 하나님을 주셨다고 성경에 적혀 있어요. 근데